안녕하세요. Hyosimi티비의 Hyosimi입니다. 네, 어, 찬스볼을 미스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인데요. 음, 찬스볼을 왜 미스를 할까? 네, 공이 빨리빨리 오면은 우리 몸은 그냥 제자리에서 막 쳐도 빨리빨리 오는 힘을 이용해서 툭툭툭툭툭툭 치면 공이 들어가요. 그렇지만 찬, 찬스볼이라고 하는 거는 공이 조금 높다거나 느리게 오는 볼을 내가 힘을 이 공에다 실어서 강하게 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미지를 하면서 했듯이 몸을 앞으로 넣어줘야 되는데, 일단 동호인분들이 이 몸을 아주 편안하게 공에다가 실어서 치는 느낌이 어 약간 자연스럽게 안 되고 인위적으로 하다 보니까 공에 힘을 못 실은다거나 팔로 휘두르게 된다거나 이런 상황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많냐면 공이 왔어요. 그러면 보세요. 이런 느낌이 많아요. 그러니까 팔로만 휘두른다. 네, 또는 이건 뭐냐면 잡는 거는 잘 잡았는데 어, 공이 섰고 내가 이 공을 마중을 몸을 이렇게 밀고 가는 느낌이 없어서 어, 잡는 건 잘 잡고 이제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팔만 가는 상황이죠. 잡아서 팔로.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앉으면서 팔만 딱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얘랑 나랑 멀어지면서 그러니까 체중이 뒤로 앉는 느낌으로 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몸을 밀지를 못하기 때문에. 근데 몸을 밀고 들어간다는 거를 제가 이거를 심어 드리려고 이미지를 조금 해봤더니 어, 일단 어, 동호인분들이 자세를 낮춰야 된다, 자세가 낮아야 탁구를 잘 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니까 제가 이렇게 치면서 자 보세요, 몸을 이렇게 앞으로 세우면서 미세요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이런 느낌 있죠. 이런 느낌을 하면 몸을 세우는 것 같으니까 안 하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낮은 상태에서 낮게 팍. 그러니까 힘이 앞으로가 아니라 밑으로 꺼지는 상황으로 자꾸 놓고 찬스볼을 치게 되는 거죠. 힘이 공한테 전달이 안 돼요. 또 이 몸이 어, 바운스를 두 번을 준다고 제가 하잖아요. 일 번에서 한 번 줬어요. 잡을 때. 그럼 마지막에 공을 치고 마지막에 스윙을 다시 나 쪽으로 십 번에서 다시 잡을 때 한 번 더 탁 이렇게 몸을 앞으로 밀면서 모아주는. 그러니까 이 팔이 일 번과 십 번, 시작과 끝은 내 몸에 붙어있는 느낌이어야 몸에, 몸으로 치는, 보세요. 몸으로 치는 이런 느낌으로 칠 수가 있는데 일 번에서 이미 몸에서 벌어지고 벌어지고 칠 때 휘두르고 또 벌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어, 포핸드를 강하게 칠 때, 어, 팔을 휘두르긴 하지만 몸에서 붙어있는 상태로 시작해서 휘두르고 마지막도 내 몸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떨어져서 막 이렇게 휘두르는 느낌으로 치니까, 어, 팔로만 휘둘러. 공에는 나의 몸의 체중을 실어 넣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와요. 어, 원포인트로 레슨을 받으시는 우리 선우님께서, 어, 레슨을 하면서 제가 찬스볼을 게임 중에 미스를 너무 많이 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해보세요. 너무 잘 치시는 거예요. 어, 잘 치시는데? 안 느껴졌어요. 근데 게임을 하시는 걸 보니까 자, 이제 이런 느낌인 거죠. 게임 커트, 커트하다 공이 떴어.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게 뭔가 이렇게 시작과 끝에 몸에 붙어있는 느낌이 없고 팔로 막 휘두르는 느낌으로 치시니까 딱 봐도 오, 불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또 우리 클럽의 이제, 어, 경미연님 같은 경우는 시작은 되게 잘 잡아. 근데 마무리는 몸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공은 서 있고. 그러니까 이걸 치기 위해서 팔을 딱 뻗으니까 체중이 점점 밑으로 꺼지면서 치니까 공에 힘 전달이 덜 되는. 그래서, 어, 이런 찬스볼을 칠 때, 어, 몸을 제가 반대로 이렇게 세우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탁구대에다가 여기 다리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세요. 그런데 이거를 못 붙이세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너무 여기랑 여기가 멀어서 낮추려고만 했지 이걸 이렇게 몸을 앞으로 민다는 생각은 잘 못 하시는 거지. 밀어봤자 이렇게 체중이 다 어디로 갔죠? 뒤로 갔죠. 이런 식으로 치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해 놓은 건데, 제가, 어, 스윙 연습을 할 때 이 몸을 이렇게 여기 엉덩이 허리 쪽을 이렇게 미는 느낌 있죠. 그러니까 누가 뒤에서 여기를 밀어. 그럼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줘야 돼요. 이렇게 치라는 건 아니지만 공을 칠 때 다 너무 이렇게 뒤로 꺼지고 팔로만 치는 느낌이 많아서 이 느낌을, 어, 자연스럽게 주기 위해서는 걷는 거예요. 걸으면서 라켓 들은 쪽 발을 대각선으로, 그러니까 약간, 어, 그 불편한, 그죠? 대각선 딛고 정면 딛고 대각선 딛고 정면 딛고 이런 느낌으로 걷는 거예요. 걸으면서 라켓 들은 발을 대각선으로 디딜 때 백스윙, 반대쪽 발을 정면으로 디딜 때 마지막 스윙, 일 번 스윙, 마지막 스윙, 일 번 스윙, 마지막 스윙 이렇게 하면서 천천히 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걷기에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할 때는 엉덩이가 밑으로 이렇게 안 꺼지죠. 그러니까 그 느낌을 그대로 느끼는 거야. 걷기에 아주 편한 자세. 그럼 이렇게 걷잖아요. 허리랑 엉덩이를 밀고 나가잖아요. 뒤로 앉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어, 스매싱 칠 때도 아주 편안한 상태로 몸을 밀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탁, 탁 이런 느낌. 자세를 낮추려고 하다 보면 뒤로 자꾸 꺼지기 때문에 허리를 펴고 자, 차라리 배를 밀면서 걷는 느낌으로 대각, 발끝만 잡을 때 대각선, 칠 때 정면 이렇게. 그래서 계속 걸으세요. 그리고 이게 좀 잘 된다. 허리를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느낌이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상체를 밀고 난 후에 이렇게 숙이는 거죠. 그러니까 체중을 앞으로 밀어주고 마무리 모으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고 마무리, 잡고 허리를 밀어서 넣고 마무리, 잡고 마무리, 이런 식으로 해서 내 몸을 정말 탁구대에다 이렇게 태울 수 있어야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태우는 경우는 없고 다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바깥에서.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걸으면서 이미지를 몸에 몸에 이미지를 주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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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대로는 이렇게 밀고 이렇게 몸을 정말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탁, 탁, 탁. 반대로 딛고 팡, 팡 밀면서 앞으로 숙인다. 밀면서 앞으로 숙인다. 밀면서 앞으로 숙인다. 그리고 어, 다리가 디뎌질 때가 공칠 때 한 번, 마지막에 한 번 이렇게 무릎을, 무릎을 이렇게 바운스 줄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때에 맞춰서 내 몸에 라켓, 내 팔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 느낌으로, 장착이 되고 장착이 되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을 이미지를 계속 하시면 나중에 찬스볼 칠 때 아니면 공에 내 몸을 실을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은 찬스볼 치실 때 아니면 내 힘을 정확하게 넣어서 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찬스볼 칠 때 몸을 쓰는 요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